통화할 일이 있어서 예, 그래서 했더니 회장님 대전에 계신다고 그래갖고 아니 뭔 소리냐, 김해 쪽에 계신 줄 알고 있는데 그랬더니 요즘에 칠곡제면 때문에 예, 대전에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전화드렸습니다, 회장님. 아, 예. 예. 아, 뭐 여기도 보니까 제가 메뉴 보니까 돈가스 메뉴는 없던데 그 저기 그냥 예, 칠곡제면 7가지 뭐 해서 마케팅은 잘하고 계신 것 같던데. 예, 부산면관. 예, 제가 사정동.
아이고 히어트 건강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크니 돌아보는 디무다기.
그렇죠. 예. 튀기고. 그렇죠. 기름 있으니까. 예, 맞습니다. 아, 예. 아이고. 아, 예. <coughs> 아, 그렇구나. 네. 회장님, 저기, 그러면 대전에는 언제까지 계십니까? 뭐, 아, 그럼 오늘은 이제 내려가시는 거고요. 아, 예, 아, 그렇군요. 아, 제가 좀 알았으면 주중에 찾아뵙고, 그 용문점에 계실 때, 아이, 그 뭐 탄방동 그 저희 전자타운에 제 사무실이 아직도 있는데, 거기는 예전에 하던 거, 20년 넘었죠, 전자타운. 거기는 뭐 제 나와버리죠, 거기는. 롯데백화점 있는데. 예. 예. 예, 예, 예. 중구청? 아, 병무청. 예, 예. 서대전 사거리 쪽에. 예. 네. 아, 그렇구나. 회장님, 뭐, 저기, 뭐, 저기, 그쪽에 명함이나 이런 거 나오시면 좀 알려주시면 제가 좀 찾아뵙고 인사도 드리고요. <laughs> 뭐, 아이, 그렇죠. 저, 뭐, 우리 저, 해병대에 또 그런, 그, 또, 우리 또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? 또 힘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825기고요. 예, 뭐, 전후 생활은 뭐, 그, 저기, 학생 회장하면서 충남대학교, 그, 예, 여기 대전 유성에 그때 뭐 대전에 그래서 이렇게 사무처장까지 했었고 예전에. 예. 아이고 회장님 저 가까이 계신데 제가 못 모셔갖고 <laughs> 다음 주부터는 제가 한 번씩 연락드려서. 아, 이사는 언제 정도 가시는지 회장님? 네네.
네네네, 병무청, 예. 아, 용문도. 그 매장서 가까운지요? 아, 예. 아, 롯데백화점 뒤에 뭐, 거기 곰탕집, 3대 곰탕 있어요. 진미, 거기 뭐, 진미 오겹살 뭐, 다 잘 알죠. 거기 바로 뒤니까. 아이고, 회장님 진짜 가까이 계신데 제가 뭐, 자주 못 가. <laughs> 이번 기회에 인사드려야죠, 뭐. 아, 예. 예. 아니, 박성민, 그 상민 그 친구도 거기 여기 그냥 다 맡아서 하는 거죠? 싹. 아, 공동대표. 알겠습니다. 회장님. 다음 주 연락드리고 찾아뵙겠습니다. 예, 해병. 네네. 아, 아, 그죠. 양쪽.